이게 누군지 알아?
나!
<laughs>
이거는 나 같지 않다.
이때 서은이 키우기가 너무 힘들었어. 왠지 알아? 아기는 원래 키우기 힘든 거야.
아기 키우는 게 뭐가 힘들어.
네가 안 키워봐서 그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러면 너도 아기 한번 키워볼래?
어! 어떡해?
아빠가 아기가 되고 아빠가 서은이가 되는 거지. 서은이가 아빠가 돼서 아기를, 아기를 돌봐보는 거야.
어떡해?
어?
마, 마술을 뿅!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해볼까요?
응!
고!
까!
자, 이거 Who is your daddy야. Who is your daddy라는 게임인데 아기가 계속 사고 치려고 하면 어?
아, <laughs> 왠지 불안해.
아빠가 계속 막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빠가 아기야. 아빠가 서은이야. 서은이가 막 사고 치면 아빠가 막아야 되는 거지. 서은이가 아빠, 아빠가 아기. 그렇지?
아빠 아기가 이거 먹으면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오, 근데? 그러면 서은이는 아빠니까
왠지 불안하다.
수염을 그리는 거야.
아니야! 아, 나 남자가 아니야.
<laughs> 간다. 됐어.
벌칙 받은 느낌?
<laughs> 됐어? 응? 너 이제 아빠고 야. 아빠 아기다.
하하.
간다. 출발!
중간 나는 출발.
오, 여기 어디야? 오, 오, 요람인가 봐, 요람. 아빠의 사랑을 피하래. 아빠 엄청 사랑하나 봐. 좋아. 자전거 타볼까, 자전거? 간다. 자전거 타고 도망가 볼까? 자전거를 타고 도망가 볼까?
제일
어, 아빠다! 아, 도망가! 도망가! <laughs> 어, 잡혔어! 좋아. 잡히, 잡히면 도망가!
맞춰야 돼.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돼! 안 돼! 나 왜 쓰러져 있어! 아빠! 이거 재밌다.
밑으로 도망가야겠다.
이렇게 누르면.
이야!
아니야!
어, 또 잡혔어! 어. 무슨 장난을 쳐볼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촛불 던지기! 어, 자꾸 치워! 불난다. 몽둥이 있어, 몽둥이. 이거. 예. 어, 어, 뭐야? <laughs> 일로 와. 아빠 일로 와. 가자! <laughs>
서은아, 일로 와!
어, 뭐야, 부엌에 어, 칼이 떨어져 있어. 어, 오. 냉장고, 냉장고. 어, 어, 왜 계란이야?
야, 뭐하냐?
소다. 야!
정말.
예?
서은아!
아빠 좀 날 좀 내버려둬. 오, 오, 뭐야 이거? 식기세척기야. 어, 얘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식기세척기 하나 들어가야겠다. 나 찾아봐라, 나 찾아봐라, 나 찾아봐라. 와, 잡혔어! 아까부터 이게 있었지. 냄새 나는 거야. 오, 뭐야, 이게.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오, 이거 뭐야? 똥기저귀야, 똥기저귀. 어, 똥기저귀 어떻게 돼? 똥기저귀 먹어볼까? 똥기저귀 맛있을까? 어? 똥기저귀 먹어볼까? 어, 똥기저귀 먹었어. 어, 어, 똥기저귀 먹고 놀아야지.
너 어딨어? 나 놀이방이다.
어.
아, 또 날려버렸어, 쟤.
야, 똥기저귀 먹으면 끝나는 모양인데? 어? 냄새나지? 냄새나지?
또 하나다.
우! 아기가 똥기저귀를 먹고 그 몸이 약해져서, 약해져서 쓰러졌나 봐.
먹지 마.
알았어, 아빠. 빨리 날, 날 보호해줘.
싫어.
간다. 아빠, 유리야. 유리 뭐 하는 거지? 유리 먹는 거야? 먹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리 먹는 거 아니야.
먹어보자. 어, 어, 유리 먹었어.
나 꼈어.
어, 변기야, 변기. 물 있어, 물이. 들어가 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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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망치가 있어, 망치. 망치로 변기를 깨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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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신기하잖아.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가자! 자, 밖으로 나왔어, 아빠. 밖으로 나왔어. 오, 멍멍이가 있네. 우와, 멍멍이 뭐 하는 거지? 멍멍이 타는 거 아니야?
어, 일로, 일로, 일로. 서은아, 일로 와.
자, 멍멍이 탔어. 도망가자.
서은아, 일로 와. 으.
도망가자.
서은아, 어딨어? 일로, 일로, 일로 와.
홀홀홀홀홀.
아!
오, 오.
그러자. 어. 아, 단지방에서 나를 때리다니.
이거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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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오! 자, 또 뭐 재밌는 게 있을까요?
아, 또 누를 타지, 시원해.
오, 수영장! 우와, 이거 좀 재밌겠는데?
뭐야 이거? 어, 수영이 너무 재밌는데? 어디로 가지?
어, 애기 때문에 정신없어. 안 돼! 야, 서은아! 아빠 때리면 어떡하니?
어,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어, 쓰레기 먹을까? 아, 이거 뭐지? 먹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쓰레기를 잡아야지. <laughs> 나를 잡아. 어, 여기 어디야? 오, 세탁기야 세탁기. 우와, 이거 세탁기 재밌겠는데? 세탁기 들어가 볼까? 어, 세탁기 들어갔어. 어. 아빠 이러지 마. 나 세탁기 여기 들어가고 싶어, 여기.
안 된다니까.
됐다. 들어갔다. 세탁기 들어갔다. 세탁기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일까요? 어, 아빠다. 도망가자.
안 된다고!
아, 아, 안 되겠다. 어, 이거 오 분 아니야? 오!
안 돼.
오, 오 분에 들어가 봐야지. 오 분에 들어가야지.
안 된다고.
오 분에 들어가야지. 오 분에 들어가야지.
어!
오, 이게 보물창, 어? 숨바꼭질 하는 데야, 이지. 어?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바로 잡.
<laughs> 도망가야지. 우와!
아빠 밟고 왔어, 방금.
밖에 눈이 와. 우와!
빨리 가가.
자동차 타야지. 오, 오, 아빠 나 잡아봐라. <laughs> 어? 어, 친구 들어왔어. 오, 여기 뭐지?
정신이 없어.
여기 뭐야? 들어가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찾아봐라. <laughs> 나 찾아봐라.
여기 보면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후, 재미없어. 나가야지. 헉, 이거 뭐야 이거?
재밌다.
락스 아니야 락스?
낙스라는 것도 알아, 이 녀석?
어,
으아!
도망가자. 이거 먹는 거야? 우, 우유야 이거? 어? 드링크. 오.
야, 마시면 안 돼, 안 돼, 서은아, 서은아!
아!
됐다.
어때? 아기 키우기 힘들지?
응.
어? 아기 키우기 너무 힘들지?
아, 아빠 하는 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아기 키우기 너무 힘든 거야 원래.
힘들어.
힘들지?
차라리 애기가 나을 것 같아.
어? 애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자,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해봐요. 바이바이!
안녕!